올해 고공행진을 하며 가장 높은 곳을 날고 있는 한화 이글스가 33년 만에 전반기 1위에 올라섰습니다. 한화는 지난 6일 키움과의 경기에서 주말 3연전을 스윕하면서 전반기 남은 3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1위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한화가 단일 리그 기준 정규 시즌 전반기 1위에 오른 건 전신 빙그레 시절이던 1992년 이후 처음인데요. 이후 최종적으로 81승 2무 43패로 1위를 차지해 한국 시리즈에 직행했었습니다. 또 당일 선발 투수 라이언 와이스가 10승 고지를 밟으면서 한화의 외국인 선발 투수들이 전반기에 동반 10승을 달성한 건 역대 최초의 기록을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타선 또한 채은성과 리바라토, 노시환, 이원석이 잇따라 홈런포를 터뜨리며 두 자릿수 득점을 장식했습니다. 2회에는 주장 채은성이 두 경기 연속 아치를 그렸고 7회에는 리베라토가 3런 홈런을 치며 승리의 쐐기를 박았습니다. 그리고 2023년 홈런왕 노시환이 솔로 홈런을, 9회 초에는 이원석이 솔로 홈런을 날리며 전반기 1위라는 기록의 축포를 시원하게 쐈습니다. 이제 KBO는 7월 11일 끝으로 전반기를 마치게 되는데요. 이어지는 올스타전을 포함해 6일 정도 휴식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2위부터 7위까지 3경기 반밖에 차이 나지 않는 중위권이 치열한 이번 시즌인데요. 과연 한화 이글스는 지옥 같은 더위와 장마를 넘어 26년 만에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타이틀을 수확해낼 수 있을지, 이제 이번 시즌은 절반 정도 남았습니다.